형 코를 두 번이나 해. 아이씨, 한 번 하면 되지. 아이씨, 언제까지 울어, 씨발. 그만, 목 아파.
웃지 마! 작가님 얼마나 힘드셨어요? 표독하고 못된 여자 때문에 그러신 거죠? 작가님 저희가 주스를 샀어요.
응, 이거 사.
이 새끼 하나 빼먹었는데?
어, 뭐야 이거?
다시 먹어, 다시 먹어. 이거 존나 맛있다.
아, 드실래요? 네.
야.
어? 아니 예의.
작가님이 생애 좋아하시던 토마토랑 오렌지,
생애는 죽었을.
포도를 가져왔어요.
나 토마토 싫어하는데?
그러니까 병신아 왜 토마토 들어있는 걸 샀어?
포도주스 먹어도 되겠지? 다이어트 때?
드셔도 돼요? 안 돌아가세요?
왜 씨 황산가리 타놨어?
황산가리 먹고 죽는 게 아니에요. 황산구리가 죽는 거예요. 아, 청산가리, 청산가리가 죽는 거예요.
다 죽어.
황산가리는 카레에 들어가요. <laughs>
황산가리를 카레에 넣는다고?
황산가리를 갈아서 카레를 만드는 거예요.
강황, 강황.
아, 어쩌라고요! 진짜 어이없어요.
너 언니한테 말뻔세가 그게 뭐니?
언니 아니거든요?
너희 친언니에게 인사해라.
은별아 모자 예쁜 거 쓰고.
아! 어? 작가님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시구나. 이 표독한 여자 덕분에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겠어요. 왜 제발 무시하세요? 왜 제발 무시하시냐고요!
아, 야, 이 씨발.
어떡해, 어떡해. 아픈 건 콘데 왜 팔다리를 주무르시네.
몰라.
코를 주무를 수 없잖아.
코를 좀 그러니까 코를 주무를 순 없죠.
아버지, 재산 그거는.
재산 얘기 나는데 작가님 아파 쓰러지실 건데? 꺼봐요!
아니, 이 표정 그냥.
죄송해요. 근데 진짜 죄송해요, 작가님. 진짜 죄송해요.
문 앞에 커피 가져와. 자, 다들 모여봐라.
지금 나오실래요, 죄송해요.
아, 미안해, 없어.
땅을 처리를 해놓고
이게 택배 왔다는 거야?
어.
아.
존나 쓰잘데기 없는데 제가 저 새끼 버리고 좀 나올까요?
그래, 그러면은 알맞게.
아씨!
아, 야, 미안해. 어, 뭐야, 아, 뭐야, 일부러 그랬어.
Oh yes, 마카롱.
그러면은 이렇게 하자, 얘들아. 정확히 3분의 1씩 나눠주겠다.
이걸 나눠주신다는 거죠?
아니, 내 거야, 이거는.
그럼 뭘 나눠주신다는 거죠?
마카롱.
아, 6개면은 2개씩 가지면 되지 않나요?
응, 3분의 1씩 나눠 가지렴. 내 돈은 내 거야. 병신 같은 것들아.
이거 사탕 모양이에요. 뭐 먹을래?
아, 나 괜찮아. 단 거 안 먹어.
작가님 뭐 드실래요?
안 먹어.
형 단 거 안 먹어.
나 다이어트 중이야.
이거 별로 안 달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안 먹는다며, 씨발!
아, 이거 안 달대.
그래, 이렇게 내가 코가 아프다고 이렇게 다들 모인 거 보니 또 아주 기분이
어머, 싫어요.
뭐 적적한데 이제 누가 좀 노래 좀 해봐라.
아, 원호가 조문 공연 준비해왔습니다.
조문 공연?
그걸 왜 공연해?
진짜 저희 둘이 같이 준비해왔습니다.
어?
어 그래, 한번 보자.
네. 연습해왔어요.
그래 한번 보자. 그래, 궁금하고.
아까는 저희 조문 공연 어땠어요? 저희 조문 공연 훌륭했나요? 그 에어컨을 트셔야지 냉동 시체 보관이 잘 되거든요. 에어컨 좀 켜도 될까요?
켜 있어.
그렇구나.
이렇게 넷이 모였으니까 한 사람이 다른 사람들 칭찬해 주기를 해볼까?
왜요?
응? 이 가족의 뭔가 서로 이제
왜 가족인데요? 우린 처음부터 가족이었지만 여긴 피가 안 섞였잖아요.
너랑도 안 섞였어 딱히.
나 너랑 안 했어.
자, 그러면은 자, 나부터 해볼게. 밤양갱은 창을 14년 동안 해가지고 노래를 굉장히 잘해. 원호는 <laughs> 춤을 이게 그래도 외운다는 게 대단한 거야, 어떻게 보면은.
그치, 그치, 그치.
암기력이 좋다 이 말이야. 그리고 은별이는 스타킹 올이 나갔어.
칭찬이에요, 약간. 칭찬이요.
괜찮아. 먹음직스러운 마카롱을 들고 다녀. 자, 다음.
이렇게 넘어가요?
자, 아 그래, 은별이는 이번에 80만 원 주고 한 머리가 너무 잘 어울려.
저도 이런 식으로 해요, 그러면?
자, 그러면은 다음은 이제 원호부터.
일단 밤양갱님은 아니 이거 해완 형이 앞에 말하긴 했는데 제 진짜로 에일리 노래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되게 저번에 그 에일리 노래 되게 잘 부르셨고, 어?
어쩌라고.
아 되게 잘 부르시는 그걸 보니까 되게 노래 진짜 엄청 잘하시는 것 같고, 해완이 형은
원호야?
코가 이쁘고 돈이 많아요.
원호야.
그리고 은별이는 바다포도 같은 옷을 되게 잘 소화하는 어떤 능력을 가진 것 같아.
해안 아홉째는 이런 가발을 써도 잘생겼습니다.
응?
오.
아니란 얘긴가?
아니요, 아니요.
아 내가 그거
파양된 딸이요? 잘 선택하고 대답하는 게 좋을 거야.
올 때 깜짝 놀랐어요.
왜?
송중기인 줄 알고. 왜 송중기가 언제 머리를 밀었지?
빈센 정.
어느 오빠는 예뻐?
나이가 나이.
네가 좀 얘를 어리게 봐서 그렇지 너보다 훨씬 오빠야.
아니, 원호씨, 뭐, 원호군님 이럴 줄 알았죠.
어느 오빠는 일단 춤도 굉장히 잘 추고요. 되게 잔망스럽습니다. 그다음에 은별이는 눈 수술이 참 잘 됐어요.
잘 됐대.
예쁜데?
그거잖아요. 아, 맞다, 은별아, 너 눈 했다 했나? 아, 나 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. 진짜 티 안 난다. 어디서 했어? 아, 나는 안 했지. 나 그런 거 칼 대는 거 무서워서 못해. 이거잖아요.
그 옆에서 그러면은 되게 눈치 없는 양아치 와가지고 야, 너 눈 했냐?
그래요, 그거!
어이, 와, 존나, 야, 뭐야, 마카롱이야?
그래요, 그거!
<laughs> 아니 뭐 칭찬의 방향 다 다를 수 있으니까.
그거잖아요, 지금!
아니 진짜 잘 된 걸 칭찬하는 걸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. 아, 본인은 자연산?
이거 봐! 이거 봐요! 이거 봐요! 이거 봐요!
뿌잉.
일단 작가님은
좆됐다고?
작가님은 일단 되게 그치 않냐?
야, <laughs> 내 얼굴 보고 얘기해. 야, 나랑 눈 마주치고 얘기해.
누가 그린 거? 왜 그린 거? 왜 그린 건데?
돈 벌어서.
작가님은 일단 피부가 되게 하얘요. 피부가 하얗고 눈썹 라인이 되게 예뻐요. 그리고 원호는 얘가 은근 그걸 잘하고 다녀요. 여자를 잘 만나요.
아이 씨발 뭔 소리냐고!
아, 그렇지. 원호가 또 이제. 아, 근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.
잘 만나.
우리가 지금 이렇게 너무 세게 말해서 그렇지 원호는 그래도 방역 준수 저기 해서 딱 4인 이상은 3명 이상 안 꼬십니다.
응응. 네, 맞아요.
어.
뿌잉.
밤밤밤님은, 밤도토리님은 그걸 되게 잘하세요. 눈치 없는 척을 되게 잘하세요. 그리고 되게 아니면 칭찬이죠.
그건 칭찬이 아니잖아.
그렇게 해야지 살아남는 시대인걸요.
<laughs> 그럼 너 왜 고릴라인 척하고 있어?
<laughs> 제가 원한 게 아닌데.
<laughs>
되게 표독하고 영악스러우세요.
은별이 언니라서 그럽니다.
저는 저러지 않아요.
아, 너무 덥다. 원호야, 우리 화장실 갔다 오자.
아이고, 나 줄게.
아니 나도 같이 가.
아, 여기 있어.
아니.
아 나도 같이.
화장실 갔다 오자. 됐어, 됐어.
나도 같이 가.
됐어, 됐어.
앉아봐요.